보드가 들어왔는데 자, 한번 공격을 할 것인지.
아, 이게 결과적으로 정경훈 선수는 가고 이 위 싸움이 됐어요.
아,
어, 근데 앞쪽에 이렇게 싸움이 많이 붙으면은 이거 한민관 선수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. 이거 박준서 선수 압박합니다. 백철용.
네, 페이스가 갑자기 확 떨어졌거든요.
네.
자, 이 보이는 네 명 중에 두 명은 시상대에 오르는 거죠.
네. 자, 정경훈 앞으로 좀 쭉 빠져나온 상황이고요.
정경훈은 싸워줘서 고마워, 난 갈게 하고 <laughs> 갔습니다.
자, 이 구간이 관건입니다. 자, 인코스를 막았어요.
싸움을 먼저 겁니다. 일단은 백철용 선수가 박준서를 노리는데 어, 옆쪽 밀렸죠? 근데 이 두 대의 차량이 어, 밀렸어요,
아, 라인 크로스. 아,
아,
밀렸어요.
이러면은,
스핀
백철용
야, 이러면
막았어요.
밀렸고 한민관 포디움까지, 포디움까지.
한민관이 올라왔거든요. 아,
결국 마지막 랩에.
네.
아,
백철용이 한 번 노려봤는데 그 한 번이 굉장히 큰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.
박준서 선수는 버텨 있는 상황입니다. 결국은 한민관 선수가 삼 위 포디움 위치까지 올라와 있고 그 뒤를 강진성 선수, 백철용 뒤쪽 밀린 채 순위의 변화를 겪고 주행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
아, 이러면 정말 한민관 선수가 예선에서 훨씬 높은 순위에서 출발했으면 어떻게 됐을지. 그게 벌써. 아, 이거 이 위까지 노리나요? 바깥쪽으로?
어, 이거를 더
바깥쪽으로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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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까지?
하나요?
아, 야, 네, 너무, 너무 많이
아, 뒤쪽으로 많이 밀렸는데.
아,
나갔어요.
자, 이거를 또 다시 공격적으로. 아, 기회가 이거 이 순간밖에 없는데 제 거리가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한 번 더 공격적인 장면을 보여주기에는 거리가 좀 있는데요. 바깥쪽으로 빠져난 박준서 선수, 뒤쪽에 붙어있는 한민관.
자, 이것만 막으면 이 위로 끝낼 수 있거든요, 박준서.
자, 마지막 수비에 집중력 올리고 있는 삼십육 번 박준서, 그리고 공격하려는 육십구 번 한민관, 그 뒤쪽 구십팔 번 강진성. 하지만 마지막 코너로 들어왔습니다. 결국 일 번 정경훈 선수가 이번 라운드 승리를 따냅니다.
네, 세레머니를 하고 있는데요. <laughs> 정말 어느 만큼 자신이 컨트롤한 건지 궁금해져요.
챔피언을 좀 노리는 상황이었습니다.
아, 서로 축하해주죠.
아, 아, 지티투는 얻어냈습니다만 지티원도 사실은 한민관 선수 오늘 어, 너무 좋아서.
네.